이제 필요한 것은 자본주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다. 자, 질문을 이제 더 근본적인 데로 내려갔습니다. 자, 이거 1%의 특권의 문제냐? 그거 아닐 수 있다. 금융자본주의의 문제일 수 있다. 금융자본주의의 문제 넘어서 자본주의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식이 심화되어야만 우리는 해결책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삶, 이를 통해 다른 삶이라는 새로운 대상을 만들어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즉, 이른바 대안체제에 대한 모색을 우리가 해나가야 한다. 사회주의, 현실사회주의 90년대 이후 붕괴 이후 어떻습니까? 90년대 초 현실사회주의의 붕괴 이후 자본주의에 대한 대안적 체제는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자본주의 체제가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것이 아니냐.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시민들이 가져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지금 분출하고 있는 대중의 욕망의 구조를 재배치할 수 있는 합당한 길이다. 그래서 이 글은 근본적인 질문까지를 던져야 한다. 그 질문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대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시위에 대해서. 그렇죠. 사실 이것이 너무나 구조적이고 또 너무나 체제 전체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함부로 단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될 문제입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근본적인 원인을 사고하려는 노력이 있을 때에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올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글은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질문이 중요합니다. 이런 질문을 모든 사태에 대해서 또 모든 문제에 대해서 모든 논술 문제에 대해서 던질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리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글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글 역시 김훈 선생의 글인데요. 이 글은 다소 좀 뭐랄까 일상의 신변잡기를 가지고 쓰여진 수필적 성격을 지닌 글이긴 합니다만 이 글 안에서는 우리가 그저 일상적으로 스쳐가는 현상적인 사건, 현상적인 원인 분석에서 그치지 않고 보다 근본적인 삶의 문제로 이 질문을 이어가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한번 읽어보죠. 대문 밖의 황천입니다. 설이 지나서 나는 54, 54살이 되었다. 나는 아직도 죽음을 내 실존의 불가피한 귀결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아직도 덜 살아서 그런지 나는 돌이킬 수 없는 생명의 일회성을 감당해낼 만한 마음의 힘이 없다. 누구나 그렇죠. 누구나 죽음 앞에서 두렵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인연이나 업장의 소멸이 무섭고 불구덩이나 흙구덩이도 무섭지만 그 무서움을 인식하는 나 자신이 이미 증발해버려서 무서움조차 존재할 수 없는 그 대책 없는 적막은 더욱 무섭다.
누구나 죽음을 생각하면 상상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몸, 이 젊고, 그쵸? 활기 있고 또 생글생글한 이 몸들도 어느 순간 뭐 우리 모르는 일이잖아요. 우리 사실 선생님이 여러분들보다 나이는 많겠지만 선생님이 먼저 죽을지 여러분들이 먼저 죽을지 인간의 삶이란 알 수 없는 것이고 인간의 삶은 일회적인 것이지요. 그런데 그 일회적인 삶 그리고 우연성에 의해서 끝나버릴 수도 있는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가 늘상 일상적인 죽음에 대한 상상 안에서 늘 마주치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의 가장 큰 것은 이런 상상, 이런 생각조차도 할 수 있는 나 자체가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고백할 수 있는 삶의 인식이란 삶은 살아있는 동안의 느낌의 총화일 뿐이라는 정도다. 그렇겠죠. 비천한 생사관일 테지만 물론 뭐 종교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 수 있겠지요. 그 너머를 말한다는 것은 나 자신의 몸의 실존을 배반하는 거짓말일 것이다. 살아있는 동안의 슬픔이나 기쁨이 아무리 하찮은 것이라 하더라도 죽음의 적막에 비하면 그래도 내용이 있지 싶다. 누구나 다 예외 없이 죽어야 한다는 보편적 종말이 나의 개별적이고도 구체적인 죽음을 위로할 수는 없다. 아, 정말 멋진 얘기입니다. 누구나 다 죽죠. 그렇죠? 누구나 인간은 다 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의 개별적인 죽음에 대한 위로가 되지는 않습니다. 대체로 유가들은 살아있는 자의 삶의 자리에서 죽음을 인문화할 뿐 죽음 자체의 운명이나 그 너머를 입에 담지 않는다. 유학자들은 그랬지요. 죽음은 살아있는 인간의 언어와 사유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불가피성이기 때문일 것이다. 나는 살아있기 때문에 죽음을 상종할 수 없고 죽음에 관하여 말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죽음과 삶은 서로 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다만 그 설명되지 않는 죽음이 살아있는 동안의 시간을 끊임없이 끝없이 긴장시키고 운명 앞에서 경건성이 삶 속에서 작동되기를 바랄 뿐이다. 그렇죠. 항상 마지막인 듯 살고자 하는 종교인들의 경구들이 있습니다. 항상 마지막이게 하소서. 그 경구는 죽음이라는 운명 앞에서 인간이 자신의 삶에서 충실할 수 있는 삶에서의 성실성을 이야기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지요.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바로 그런 면에서의 종교적 경구는 종교를 갖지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도 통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요. 삶이라고 하는 유한성 앞에서 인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고 자신의 삶에 있는 가치들을 되새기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아주 보편적인 그리고 개별적인 한 인간의 성찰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건이 나옵니다.
설 연휴 기간 중에 고향으로 가던 사람들 70여 명이 전국 각지의 도로 위에서 교통사고로 죽었다. 술 취한 트럭과 부딪혀서 으깨진 귀성버스 속에서 삶과 죽음은 가루로 부서져서 뒤엉켰다. 아이의 재롱은 끝났다. 아이는 더 이상 보채지도 않는다. 삶은 애처롭고 기댈 곳 없었다. 인간의 생사존망이 저토록 허망해도 되는 것인가. 자, 보십시오. 설에 내려가는 그 귀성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통사고로 죽음을 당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그 뉴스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 좀처럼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가의 문제를 그냥 지나칩니다. 그렇죠? 누군가가 뭐 술 취한 운전자가 차를 몰아서 뭐 아니면 길이 미끄러워서 그냥 그저 그 계기 원인 거기에서 우리의 성찰은 끝나죠. 근본적인 문제, 근본적인 원인까지 우리는 더 내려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요? 하지만 지금 김훈 선생의 문제의식은 처음에 어때요? 죽음이라고 하는 보편적인 죽음 앞에서 인간이 느끼는 개별적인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그것이 그 죽음과 삶의 관계가 우리의 삶에 갖는 의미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저 스쳐 지나가는 죽음의 사건을 턱 보여줍니다. 가보지요. 교통방송은 연일 전국의 리포터들을 불러대면서 사고와 길막힘의 소식을 전했다. 죽음은 대수로운 뉴스가 아니었고 어느 쪽 길이 막혔고 어느 쪽 길이 뚫렸느냐가 정보의 초점이었다. 길에서 죽은 자들 옆으로 밀쳐내고 죽음에 죽음을 잇대어가면서 사람들은 고향으로 내려갔고 대도시로 돌아왔다. 그렇지요. 어쩌면 우리의 삶에 이 죽음에 대해서 이토록 무심한, 그죠? 죽음을 이토록 돌아보지 않는 태도라고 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의 문제까지 이제 가고 있는 겁니다. 문제를 발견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렇지요. 우리가 그저 한번 계기적인 원인에서 머무르고 나면 우리는 제대로 된 문제조차도 만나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글은 그저 교통사고의 원인이 뭐였어? 길이 미끄러졌어? 운전자가 술에 취했어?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